할렐루야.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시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서 삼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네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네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네가 측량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 살아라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고난 중에 있는 욥에게 인간의 한계를 직면하게 하십니다. 십이 절에 아침에게 명령하고 새벽에게 자리를 일러준 적이 있느냐라고 하시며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상기시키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신뢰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나타내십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는 낮과 밤을 상징하는 말이 영어 성경에는 빛과 어둠으로 묘사되어 있는데 영적인 의미로는 천국과 지옥을 의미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낮과 밤, 빛과 어둠, 그리고 천국과 지옥도 다스리시는 우주 만물의 통치자이십니다. 하나님께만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욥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분의 사랑과 주권을 신뢰하고 굳건히 서라는 명령을 하시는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부르심입니다. 우리의 모든 한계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이것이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깊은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아시며 인도하십니다. 그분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따라야 합니다.
시각장애인이 안내견을 믿고 따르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또 아기가 엄마를 믿지 못하고 따르지 않는다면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영적인 아기요 안 못 보는 자들이니 우리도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길을 잃지 않을 것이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새벽에 교회를 오다가 어, 도로를 그냥 평범한 도로를 늘 그냥 출근하는 그 도로인데 그 도로를 지나다 갑자기 차가 쾅 하는 거예요. <coughs> 바퀴가 펑크가 난 거죠. 근데 그 도로가 무슨 시골 도로도 아니고 그냥 서울시 도로인데도 그 바퀴가 어, 그 도로가 패여 있을 거라고 생각을 누가 했겠습니까? 새벽이라 이제 잘 보이지도 않았고. 근데 문제는 그 아침에 펑크가 났었을 때 어떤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긴급 출동하는 그 보험회사에 긴급 출동하는 차가 왔지만 그게 이제 펑크가 보통 나는 게 이제 어떤 그 못을 못 같은 걸 이제 밟게 되었을 때 펑크가 나는 경우는 그 못, 그 조치만 하면 그게 이제 타이어가 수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도로가 패인 거에서 그렇게 바퀴가, 어, 타이어가 펑크 나는 경우는 대부분 타이어가 완전 찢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리가 불가능한 거죠. 근데 그 새벽에 어디가 문을 열어서 그거를 가능합니까? 그래서 결론은 차를 견인해서 타이어집 앞에다가 그냥 견인해서 데려다 주고 그 차는 떠난 거죠. 그 차, 그 타이어 가게가 열 때 이제 수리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새벽부터 노회가 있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교회도 오지 못하고 노회도 가지 못하는데 아홉 시까지 그 차가, 그 타이어 가게가 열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고 힘든지. 그런데 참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타이어가 이렇게 갑자기 펑크 나는 걸 예상도 못했지만 그래도 큰 사고가 나지 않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그리고 그곳을 제가 지나서 그렇게 타이어가 펑크 났기 때문에 제가 서울시 그 다산 콜센터란 데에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바로 조치를 했더라고요. 제 이후로 저, 저, 제가 지나간 이후로 다른 차가 또 사고 나지 않아서 어, 그것도 감사하다. 참 어제는 그런 감사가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이토록 우리는 하루도 어, 정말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감사밖에 없더라고요. 그것이 의인이 어, 살아가는 방식이라고 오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절대 주권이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은혜요, 감사요, 하나님의 주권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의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승리하시고 이따 수요 예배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십시오. 샬롬.